당장 중과세 하더라도 서민들은 그러면 이거 안 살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이 돈을 모금하고 이걸 실무적으로 누가 총괄했어요?
이 검찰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다는 점을, 검찰 수사가 수사 중인 사건이 돼서 수사 중인 사안이라서 수사랑 밀접한 관계 있는 검찰 수사가 시작됐기 때문에 하여튼 수사 중이니까 그건 그렇다고 치고
죄송합니다.
이승철 전경련 부회장께서 하시는 이 답변 태도는 국민들 앞에 나와서 하는 태도는 아니죠. 질문하면 무조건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답변할 수 없다. 이 아까운 시간에 저희가 그런 답변 들으려고 증인 신청한 것도 아니고요.
유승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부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뭐 성실하게 답변해요.
성실하게 답변하셨습니다.
방역 시도에 펼쳐서 활동하는 이 비용.
오전 내내 제가 답변을 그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못해드리게 된 것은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저는 재판 중이라 답변 못한다는 얘기를 들어봤어도 수사 중이라 답변 못한다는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관심 있는 게 수사 중이지 않은 게 어디 있어요? 다 수사 중이지.
이자를 계산할 때는 실제 납부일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사회 정계나 언론계 굉장히 인맥이 두루두루 넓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많은 인맥을 갖고 계신 건 사실이죠?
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안종범 수석도 그렇게 편하게 교류하는 그런 사이인가요?
뭐 그냥 업무상 교류하는 사이입니다.
업무상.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건 뭐 왜 공유할
지금 전경련이 주도를 했다고 했어요. 이 모금 자체를. 재단 설립과 모금을. 그랬죠?
그
자발적으로.
오전 내내 같은 답변을 하게 돼서 다시 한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결국 본인이 다 주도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잖아요.
이 박병원 회장이나 한국경제수석 논설위원이나 각 기업 담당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하면 명백하게 강제성이 있습니다. 강요받은 거예요. 강요한 사람이 이승철 부회장입니까?
그 기업 내부에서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있었는지는 뭐 제가 잘 확인하기 어렵고요. 지금
아무튼 이 보도 이후로 안종범 씨가 어떤 형태로 교감을 했죠, 이걸. 안종범 씨가 전화도 했을 거 아닙니까?
하여튼 뭐
전화를 받은 사실이 있죠.
아니 이 건으로는 아닙니다.
아니, 어찌됐든 전화를 받았습니까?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이 건 아니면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무슨 전화를 했는지 언제 만났는지 그걸 정확하게.
걸로 전망됩니까?
증가될 겁니다. 예.
그래서 세수도 이렇게 지속 전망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겁니다. 뭐 어려운 가운데에서.